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도 흥미로운 랭킹을 전해드리는 오늘이 랭킹 -오랭입니다. 설날이 다가오면서 직장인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성과급. 과연 올해는 어떤 기업들이 통큰 보너스를 지급했을까요? 2025년 설 성과급 top3 지금 바로 확인해보시죠. top3 lg전자 생활가전 사업부 기본급의 470%, 전장 사업부 기본급의 510%. 사상 최대 매출 기록. 특히 자동차 전장 부문이 대박나면서 사업부 성과급이 500% 넘었대요. 자동차 관련 사업이 뜨고 있다는 증거죠. top2 삼성바이오로직스 연봉의 50% 성과급 지급, 2년 연속 안정적인 성과급 유지. 바이오 업계에서 꾸준한 성장을 보이며 탄탄한 보상을 하고 있네요. top1 SK하이닉스 초과이익 성과급 PS 1000%, 특별 성과급 500%, 연봉 1억 원 기준 무려 7,500만원 지급. 메모리 반도체 업황 반등으로 역대급 실적 달성. 와, 월급이 아니라 연봉의 75%를 보너스로 받는 거라니 꿈의 회사 아닌가요? 그렇다면 성과급이 적거나 없는 기업은? LG에너지솔루션 실적 부진으로 50%만 지급, 삼성 SDI 일부 사업부 성과급 지급, 일부 금융업계의 경제 불확실성으로 축소. 아무래도 배터리 업종이 최근 어려움을 겪으면서 성과급도 줄어든 것 같아요. 반면 반도체랑 자동차 관련 기업들은 좋은 실적을 냈네요. 자, 이렇게 2025년 설 성과급 랭킹을 알아봤는데요. 올해 보너스가 두둑하게 나온 분들도 아쉬운 분들도 계시겠죠. 댓글로 여러분의 회사는 어떤지 공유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에도 재미있는 랭킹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